네, 정말 신나는 곡과 파워풀한 퍼포먼스 무대였어요. 저희 정말 멋있지 않았나요? 아주 반해 반해 반해버렸어요.
맞아요. 저도 아주 그냥 진짜 짱이었습니다. 지난 공연에서 보여드렸던 무대와는 조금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연습실에서 이렇게 춤추는 멤버들 보니까 저까지 막 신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요즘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또 어떤 고민을 갖고 계신지 궁금해서 저희가 공연 전에 사연을 받아봤는데 잘 적어주셨나요?
그렇다면 사연아 들어와 주세요.
그러면 사연을
들어와 주세요. 들어와 주세요. 네, 그러면 사연을 한번 뽑아보도록 할까요?
오늘- 오늘은 우리 언니 언니들이 뽑, 뽑아볼까요? 민, 민경 언니부터.
빠라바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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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라라라.
어, 네, 읽어드릴게요.
네.
이거 라디오 디제이처럼 하는 거 맞죠?
당신의 자유예요.
어, 안녕하세요. 곧 개강으로 인해 대구로 떠나는 크레용이라고 합니다. 방학 내내 플리콘 덕에 즐거웠어요. 행복했고요. 이제 대프리카로 떠나게 되는데 남은 여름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아프지 않게 날 수 있을까요? 대구의 여름은 길거든요. 무튼 방학 동안 행복했죠. 종강하고 또 볼 수 있길 사랑해요, 플리걸스. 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크레용님 어디 계세요? 크레용님, 개타, 개타, 개타신 크레용님 어디 계세요?
손 번쩍.
어디에 계세요, 크레용님? 어디?
어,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대프리카가 어디예요?
대구 대구.
대구를
너무 더워서 대구랑 아프리카랑 그 맞죠, 대프리카.
어, 그러면요, 여러분, 여름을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아프지 않게 보낼 수 있을지 경원 양부터 순서대로 본인의 더위를 이기는 방법 한번 말해볼까요? 본인
저는 한때 숙소에 에어컨이 없던 시절에
따라라라라 빠밤.
저는 큰 일 점 오 리터짜리 물병 있잖아요. 거기에 물을 넣어가지고 얼려서 안고 잤었어요.
맴찐.
괜찮습니다. 네, 지금 에어컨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 예, 원희.
연이?
어... 에어컨을 빵빵하게 일단 틀어요. 틀어놓고 편한 자세로 누워요. 이렇게 누워서 수박을 먹어요.
끝은 먹는 걸로.
먹는 걸로?
먹는 걸로. 네. 우선은 대프리카가 이렇게 더우시다면 아, 어떻게 하면 좋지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당신의 얘기를 어, 얘기해 주세요.
저는 더울 때
아, 네. 저는 더울 때
명확한, 명확한 해답은 역시나 일단 아!
네.
있잖아, 있잖아. 뭐, 뭐야? 우선 매트리스 깔아 침대에 누워서 네. 이불을 여기 여기까지 덮어요. 그 다음에 에어컨을 이거 열여덟 도로 맞춰놔서 <laughs> 그러고 자는 거야. 무슨 느낌인지 알죠?
파워냉방,
그러니까 내가 몸은 따뜻해야 되는데 공기는 시원하고 근데 내 몸은 따뜻해야 되고 얼굴은 시원해야 되고.
어.
부르주아죠, 부르주아.
이게 바로 명쾌한 해답입니다.
그러고서 이제 엄마한테 등짝 맞는 거죠. 이제.
등짝 스매시.
우리 일라는 어떻게 보내요?
일단은 더우니까 물을 많이 마셔야죠. 너무 더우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는 사실이 있으니까.
죽을, 죽는 것까지.
죽을지도 몰라.
죽을지도 몰라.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아주 만약의 경우에.
아주 만약에.
아주 만약의 경우에. 네.
혹시 물이 없으실 경우에 죽을 수 있는데 네, 일단은 물을 많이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물을 많이 드세요. 네. 네.
아, 저는 어, 더우면 일단 선풍기를 틀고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거짓말하네. 야, 너 더우면 덥다고 찡찡대잖아.
들켰다. 아, 더워요! 이러면서요? <laughs> 아, 오늘 왜 이렇게 더워요? 이러면서 조금 아, 저거 언제 찡찡댔어요?
찡찡이. 우리가 기억해요.
아, 그러니까 저는 일단 그래요, 그래요. 저는 찡찡, 찡찡, 찡찡거립니다. 네.
저는 그 여름이라도 저희가 외출을 꼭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선크림을 바르고요. 그 요즘 다 들고 계시, 갖고 계신지 모르지만 그 미니 선풍기 아세요?
미선이요?
그거를 틀고 그늘만 쫓아다니면서 가요.
그게 진짜 시원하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그죠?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된다면 꼭 그늘을 찾으시는 걸로.
수순아 에어컨.
에어컨
십팔 도로 방 열고.
열여덟 도로 맞춰놓고. 네.
네, 어, 우선 아, 목감기를 제가 걸려봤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방법을 찾았어요. 그러니까 에어컨을 엄청 빵빵하게 틀어도 여기를 여기를 <laughs> 그 아, 목을 그 손수건이나 아니면 그 애기 제가 그걸 샀거든요.
여기가 어디야? 아, 여기가 어디야?
그 유기농 수면으로 돼 있는 그거 똑딱이 있는 게 있어요. 그거를 똑딱이 하고 자면은 목감기를 안 걸, 어.
아.
그거를 하면은 목감기가 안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꿀팁이네요, 꿀팁.
네. 그리고 시원한 배즙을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배운 입맛이다. 물보다 배즙.
어, 도라지 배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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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아, 재밌다, 재밌다. 아, 재밌다. 재밌죠, 여러분? 웃어요, 웃어요.
어, 재밌다, 재밌다.
우리 민경 언니는 특별한 방법이 있을까요? 여름을 나는?
네, 여러분 그 더운 데 있다가 갑자기 추워지면은 감기 걸리는 거 아시죠? 네. 냉방병도 너무너무 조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 네. 그러니까 아주 시원한 카페에만 하루 종일 계시면 됩니다.
오, 언니 현명해요.
언니 짱이에요.
민경 언니가 카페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근데 대구가 지금 몇 도예요? 살 수 있어요?
어, 어떻게든
날아가다가
지금 대구에 지금 있으신 분들한테 무슨 실례예요 지금. 아, 알겠어요. 아,
우리 대구 내려가시는 대구 내려가시는 크레 형님도 정말 더위 조심하세요.
괜찮아요. 못 들었어, 못 들었어. 괜찮아요.
진짜 날씨가 너무 요즘 너무 덥다 보니까 정말 밖에 나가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아, 그것도 있어요.
그죠?
시중에 쉽게 쿨팩을 살 수 있거든요.
아, 그거 그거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요.
우리 그 한강, 한강 가시면 어머님들 막 이러면서 이렇게 다니시는 거.
아주 시원해요. 아주 시원해.
그거 선 선캡?
네, 어쨌든, 어쨌든 우리 대구에 사시는 크레용님 어, 더위 잘 보내시길 바라면서 가을도 와- 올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아,
주세요. 그러면 다음 사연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경원 언니.
경원 씨.
좀 까리하게 뽑아주세요. 언니 까리하게. One, two, three! 오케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이번 행운 사연의 주인공은?
어, 벌써 방학이 끝났어요. 날은 여전히 덥고 다시 학교랑 학급에 적응해야 되는데 그게 조금 힘들어서 아무도 느끼지 못하지만 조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어, 매일매일 너무 일어나기 싫지만 토요일을 기다리며 견디는데 플레디스 걸즈가 이렇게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많은 힘이 된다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 학교 가기 싫으신 우리 행운의 주인공 어디 계세요? 어디? 오! 어머, 팔이 왜 다쳤어요?
어?
아파서? 어디가 아파서요?
왜 아파요?
부러지셨어요? 인대가 늘어났나? 아, 네.
아대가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오.
이런 거 무거운 거 들지 마세요.
네. 음. 어, 일단은 학교
학교.
고등학교인가요? 대학교인가요?
고등학교 몇 학년이세요?
이 학년이요? 어, 어. 일단 학교 하면은 학교 하면은 네. 저희가 우선 일단 할 말이 많죠? 고등학교에 대해서.
아, 고등학교에 대해서는 저희가 또 할 말이 많죠?
저희도 학교를 다니거든요. 아. 야, 자 그러면 우리 예원이부터 고등학교 다니는 우리 예원이부터 하면 해주세요. 친구예요.
네. <laughs> 프렌드. <laughs> 어, 힘내세요. <laughs> 힘내세요. <laughs> 저 음, 이게 정말 힘든 거 정말 잘 알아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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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남들이 몰, 몰라줄 수도 있는데 저희도 힘들 힘들더라고요.
마음고생이.
어, 깜짝이야.
<laughs> 오케이. 긍정손이니까. <laughs> 파이팅! 힘내, 힘내세요.
일단은 고등학교 이 학년이시라고요? 와, 고삼이거든요. 그래서 저 네, 네, 대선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그 저희도 이제 학교를 다녀봐서 아는데 일단 저희가 학교를 다니려면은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야 되더라고요. 몇 시에 일어나서? 여섯 시? 어, 하이파이브. 짠. 네. 어, 그래서 저희가 학교에서 그러면은 여섯 시에 일어나서 또 씻어야 되잖아요. 씻고 일단 지하철이 또 시간이 있잖아요. 알죠? 그거 막 일 분 차이로 왔다 갔다 거리고 막 내 마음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래서 그러면 늦으면 혼나고 청소하고 주번이 막 내가 해야 되고 그래서 일단은 하, 그 고통 제가 잘 알죠. 일단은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남은 고등학교 생활을 잘 보내고 대학을 조금 편하게? 어떻게, 어떻게 편한가요? 더? 아니, 너무, 아니, 어쩔 수 없네요. 학교는 열심히 다니는 걸로 그러면.
안 편해. 안 편해.
네, 마음 편히 열심히 다니는 걸로.
공부 열심히.
네. 아, 화이팅 하세요. 네, 같은 학생끼리.
우리 일랑, 네.
네. 학교 다니는 거 진짜 힘들다는 거 알고 있죠. 그리고 <laughs> 네. 아무튼 되게 힘든데 공부가 되게 중요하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고 힘을 내세요.
네, 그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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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웃으세요, 웃으세요.
네. 와! 야, 우리 막내 얘기 말 잘한다.
아, 아, 저는, 아, 저도 요즘 이제 학교 이제 방학이 끝나고 이제 개학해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언니 얘기해 주세요.
다녀요.
지하철을 타는 게 그렇게 힘들다고요.
야, 진짜 힘들잖아요.
지옥행, 지옥. 이게 지하철에 이제 낑겨가지고 이렇게 가만히 있었다가 저기 이제 저희가 또 갈아타야 돼요.
지옥철, 지옥철.
갈아타야 되는데 저기 죄송한데 조금만 지나가겠습니다. 이러면서 이러고 가야 되는데 일어나기 힘들죠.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그러면 알람을 대여섯 개를 맞추고 열
열 개?
저희 노래로 맞추세요.
개.
저야 돼. 열 개라니.
어, 근데 일어날 때 듣, 계속 조, 그러니까 뭔가 내가 되게 좋아하는 노래를 알람을 맞췄는데도 알람을, 알람이다 보니 이게 나중에 듣기 조금 그렇지 않나요?
아니야, 안 그럴 거라고 믿, 믿, 믿어요.
따라 부르면서 같이 자잖아.
오! 알람 인증!
아,
와우!
와.
와우! 레알 열 개예요?
저는, 저는 잠에서 이렇게 쉽게 못 일어나가지고 알람을 되게 많이 맞추거든요.
레, 리얼 열 개? 그래서 언니가 한 번 깨워준 적 있죠?
언니, 내, 난 언- 언니 깨우는 거 알지?
아!
그러니까 여운이 언니가 은호 언니를 깨우고 은호 언니가 저를 깨우면 이제 끝, 끝인 거예요.
아, 예.
얘들아, 내가 제일 일찍 일어나는 거 알지?
아니?
<laughs>
야, 아, 부지런해서 좋겠다.
아, 그러면 학교 다니기 힘들잖아요.
예, 예, 얘들아.
저희 보고 힘내세요.
맞아요. 물론 일찍 일어나는 것도 힘들지만 학교 생활 자체가 참 힘들 때도 많잖아요. 고민도 많고, 어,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대학교도 걱정되고 진로도 걱정되고, 저도 그러, 그럴 때가 있었어요. 정말 학교 다니면서 연습생 하고 있었지만 어, 불안했던 시절도 많았고 고민이 많던 시절도 많았고, 근데 이게 언니들이랑 뭐 주변에 좋은 사람이랑 같이 계속 있다 보니까 네? 계속 있다 보니까 그런 고민이 차츰차츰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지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학교 생활 은우랑 아침에 맨날 학교 같이 다니면서 그거에도 또 재미를 찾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힘들지만 그 안에서 <laughs> 이유, 이유.
응.
그 안에서 소소하게 재미나 행복을 찾으면 지금보다 좀 더 행복해지시지 않을까요? 저희도 있, 있고 그러잖아요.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동갑으로서 정말 정말 그 <laughs> 마음이 너무나 잘 이해가 가는데 어 이게 일 년, 그러니까 작년 되돌아보면은 이게 엄청 빨리 지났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엄청 힘들어요. 한 첫 이 주? 근데 삼 주째 지나가면은 더 안 잘수록 더 깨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각성하는 거죠.
새로운 능력치야.
네.
레벨업.
그래서
알람 안 맞추고 나중엔 일어나.
어, 그냥 아, 지금 일어나야 될 것 같은데?
어, 가자.
이러면서.
그래서 음, 학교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리고 항상 친구들이랑 많이 얘기하면은 빨리빨리 시간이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은 덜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 듭니다. 화이팅! 진짜 압니다.
매점 빵 많이 드시고요.
민경 언니 얘기해 주세요.
꿀팁이요?
고등학생, 고등학생 때를 회상하며.
수강 신청. 과거의 나를 되돌아보면서.
어, 어, 위시 리스트를 넣어야 되는데 일단 전국의 대학생 여러분들 수강 신청 꼭 성공하시고요.
그게 망하는 기준 뭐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망하는 기준은 뭐예요?
공강 엄청 많거나 이럴 때 힘들어요?
그 교수님이나 아니면 공강에 따라서 망했다와 잘했다를 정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언니 신청했어요?
그냥 잘 짜야 되겠다.
언니는 이번에 어떻게 신청할 계획이에요?
저는요, 일단 평이 <laughs> 교수님들이 좋으신 분 거를 했으면 좋겠고요. 또 뭐 공강은 없이 오후 수업이 많았으면 좋겠고요. 오전에 좀 잠을 잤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고 싶어요. 네. 일 교시는 절대
어...
그럼 저도 만약에 나중에 대학 갈 때 무슨 수업이 제일 좋아요? 교양? No? 배드민턴? 배드민턴이 꿀이에요?
언니.
알겠어요. 알아둘게요. 네.
저, 저 그런 거 배우나요? 아무튼 그 고등학교 다니면서 매점 많이 가세요. 매점빵이 제일 맛있어요.
짱, 짱 맛있어요.
손 조심하시고요.
나, 나
경원이.
우리 견 언니?
어, 일단은 뭐냐.
아,
뭐 먹는 건 줄
언니
여보세요?
알았어.
대학생 되고
여보세요?
네, 좀 적응해야 되는데 그게 적응이 힘들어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으시다 했는데, 네, 뭐 저는 고등학교 때 어, 저희는 학교를 좀, 저는 연습생이다 보니까 삼 교시 듣고 막 조퇴하고 이런 일이 좀 많았는데 그래서 친구들이 많이 없었어요. <laughs> 아, 근데 네, 알아.
저희가 있잖아요.
아, 왜 적응 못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친구 문제도 있고 진로 문제도 있고 하시겠지만, 네, 대학교 가면은 고등학교가 얼마나, 고등학교 생활이 얼마나 좋았는지 막, 아, 나도 막 교복 지나가면 입고 싶고 그러거든요.
맞아요.
그래도 좀 즐기시면서 학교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힘내세요.
파이팅! 전국의 모든 학생분들 힘내세요.
네.
파이팅!
교복도 언제 입어보겠어요. 이때 입는 거지. 그죠?
잠시만, 언니 자기 자신한테 하는 말이죠?
아, 네.
아, 아 일찍 일어나면 네.
일찍 일어날게요. 네. 네.
네, 이제 아, 매번 저희 얘기만 하다가 여러분들의 얘기를 듣는 것 같아서 이것도 공식 멘트예요, 여러분.
아, 아, 네.
네, 좋습니다. 진짜 진심이에요. 여러분, 저희가 답변을 해드렸는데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좀 됐나요? 네! 여러분들 도움이 안 되신 거 아니죠? 여러분들 도움이 됐나요? 네, 좋습니다.
아, 기분 좋다.
뭔가 매주 매주 여러분들의 사연을 알아갈수록 뭔가 여러분과 좀 더 가까워진 느낌이에요. 여러분도 같은 생각이시죠? 네! 자, 여러분. 부러움을 살 만한 시간이 다시 다시 돌아왔어요.
야,
오늘은 과연!
왔어요.
뚜루둥뚱뚱. 여러분, 오늘은 과연 누굴까요?
아, 오늘 오늘 제가 잠깐만 잠깐만 어
잠시만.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찾을 시간이 왔어요. Find it. 아,
저희가 뭘 떨어뜨렸죠? 맞아요. 하트 스티커를 찾아주세요.
찾아주세요.
여러분들 하트 차 하, 하트 차트
내가 오늘의 하트다. 어디 있을까요?
오늘의 주인공.
없어요?
그러면 힌트를 조금만 드릴까요?
오늘 오늘 그러면 오늘 뭐 뭐요?
힌트를 좀 드릴까요?
아, 힌트를 좀 드릴까요?
어디 있는지 하트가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오른쪽에
오른쪽에.
아, 네?
없어요?
어, 설마.
아, 여러분, 어, 없나요?
분명히 있을 텐데?
이게, 이게 없을 리가 없는데.
파란색 같은데? 없나요?
여러분,
어디 열인가요?
지금도 없나?
혹시 지금 A, B, B, C, 찾았나요?
C, 이야,
축하드려요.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 저희의 첫 싱글 앨범 위에 미발매된 씨디와 자체 제작한 엽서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야, 좋겠다.
선물은 의자에 붙어있던 파란 스티커를 떼셔서 공연 종료 후에 티켓 부스에서 티켓을 보여주시고 선물을 받아가시면 돼요.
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제 다음 무대를 만나볼 시간이에요. 네, 오늘의 멤버데이 주인공 우리 일라 일라.
일라요?
일라 잘할 수 있지?
잘할 수 있어요.
잘할 수 있어.
떨지 마,
잘할 수 있죠. 네, 여러분 큰 호응과 박수 아시죠?
어, 여러분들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다음 무대, 우리 일라 양의 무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무대 시작합니다.
화이팅! 우리 막내 화이팅!